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쿨루셉스키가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벤투스 시절부터 쿨루셉스키의 가장 큰 단점은 스피드가 느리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유벤투스에서는 알레그리 감독의 축구가 수비적인 측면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수비 라인이 높지 않기 때문에 유벤투스의 공격수들은 전방으로 빠르게 올라가 줄 수 있어야 했는데 스피드가 느린 쿨루셉스키가 공격적으로 빠르게 올라가주지 못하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쿨루셉스키가 토트넘에 왔을 때도 콘테 감독의 역습 축구에 쿨루셉스키의 느린 스피드가 어울리지 않을 수 있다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콘테 감독의 축구는 수비 라인을 만들 때 수비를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쿨루셉스키와 손흥민이 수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오 사 일의 형태를 만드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내려와서 플레이하게 되면 공격으로 나갈 때 쿨루셉스키가 뛰어나가야 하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쿨루셉스키의 느린 발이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쿨루셉스키는 공격으로 나갈 때 스피드가 빠르지 않아서 볼을 몰고 올라가다가 상대팀에게 따라잡히는 장면이 종종 나오는데요. 이렇게 쿨루셉스키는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역습으로 나갈 때 약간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콘테 감독은 쿨루셉스키의 느린 스피드를 가려주기 위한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공격을 전개할 때 콘테 감독은 쿨루셉스키를 약간 높은 위치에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손흥민, 케인, 모우라로 이어지는 공격 라인이 배치될 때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우라가 나올 때는 손흥민이 가장 높은 위치로 올라가고 모우라는 내려와서 플레이할 때가 많았습니다. 모우라는 드리블이 좋고 스피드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모우라가 볼을 가지고 올라가는 역할을 맡았던 것인데요. 그러나 쿨루셉스키가 내려올 때는 쿨루셉스키가 드리블은 좋지만 스피드가 느린 만큼 모우라처럼 내려와서 볼을 끌고 올라가는 역할이 아니라 좀 더 높은 지역으로 올라가고 여기서는 손흥민이 살짝 내려와서 볼을 가지고 올라가는 플레이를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모우라가 나왔을 때는 모우라가 볼을 몰고 올라가고 앞선에 손흥민이 올라가는 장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쿨루셉스키가 나오면 쿨루셉스키가 전방으로 달려나가고 손흥민이 볼을 몰고 올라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실제로 기록을 봐도 이러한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콘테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이 모우라와 나왔을 때는 볼을 가지고 전진한 거리가 평균 구십사 점 일 미터였는데 쿨루셉스키와 함께 나왔을 때는 평균 백십칠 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쿨루셉스키가 나왔을 때 손흥민이 내려와서 볼을 몰고 올라가는 상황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토트넘의 패스맵을 봐도 모우라가 나왔을 때는 모우라가 내려와서 플레이하고 손흥민이 가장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할 때가 많았다면 쿨루셉스키가 나올 때는 쿨루셉스키가 손흥민과 함께 가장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하거나 살짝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는 패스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heatmap을 봐도 쿨루셉스키와 손흥민이 나왔을 때는 쿨루셉스키가 확실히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모우라와 손흥민이 나오게 되면 모우라가 쿨루셉스키에 비해 확실히 밑에서 플레이하고 있고 손흥민은 모우라보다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는 장면이 나타날 때가 많았습니다. 이처럼 콘테 감독은 쿨루셉스키를 높은 위치에 배치했고 쿨루셉스키가 달려나가야 하는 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스피드가 느린 쿨루셉스키의 단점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의 움직임도 최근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쿨루셉스키는 토트넘의 공격이 시작되는 순간 전방으로 빠르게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쿨루셉스키가 부지런하게 올라가주기 때문에 케인이 볼을 뿌려줄 때도 전방으로 달려나가는 쿨루셉스키에게 볼을 보내줄 수 있는데요. 쿨루셉스키가 이미 높은 위치에서 뛰어나가는 만큼 쿨루셉스키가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나가는 장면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의 장점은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보다 먼저 뛰어나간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쿨루셉스키는 케인이 볼을 잡는 순간 전방으로 뛰어나가고 있는데요. 이때 쿨루셉스키를 막아야 하는 상대팀 측면 수비수는 아직 달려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쿨루셉스키는 스피드가 느리지만 상대 수비수보다 먼저 출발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대 수비수보다 빠르게 뛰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케인이 쿨루셉스키에게 볼을 보내주고 쿨루셉스키가 전방에서 볼을 받을 때 쿨루셉스키를 마크하던 상대의 측면 수비수가 쿨루셉스키를 따라가지 못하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상대 측면 수비수가 쿨루셉스키를 못 따라가면서 중앙 수비수가 쿨루셉스키를 막기 위해 측면으로 끌려나와야 했는데, 수비수가 측면으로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상대의 중앙 수비는 헐거워졌고, 헐거워진 수비라인 사이로 손흥민이 뛰어들어갈 때 쿨루셉스키가 정확한 패스를 보내주면서 손흥민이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가 전방으로 달려나가주는 것은 손흥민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쿨루셉스키가 오른쪽 측면으로 빠져들어가면서 볼을 잡을 때 좋은 점은 모우라와 다르게 볼을 소유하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모우라는 측면에서 무리한 드리블을 시도하다가 볼을 빼앗겼다면 쿨루셉스키는 볼을 잡은 이후에 볼을 안정적으로 소유하면서 손흥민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올라올 때 쿨루셉스키가 좋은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최근 토트넘의 공격을 보면 쿨루셉스키가 있는 오른쪽으로 공격을 진행하다가 손흥민이 침투하는 반대편으로 볼을 보내줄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콘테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의 공격 방향을 봐도 왼쪽보다 쿨루셉스키가 있는 오른쪽에서 훨씬 더 많은 공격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 덕분에 손흥민에게 집중되는 압박이 분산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역습하는 상황에서 손흥민이 전방으로 뛰어나갈 때 상대 수비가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견제할 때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쿨루셉스키가 함께 전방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 수비가 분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장면을 보면 쿨루셉스키가 전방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있을 때 상대 수비수가 쿨루셉스키를 견제하고 있는데, 이때 손흥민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발생하면서 손흥민이 편하게 침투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인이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는데요. 쿨루셉스키의 움직임이 큰 도움이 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가 전방에서 움직여주기 때문에 토트넘의 문제라고 할 수 있었던 오른쪽 공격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은 왼쪽에서 세세뇽과 레길론, 손흥민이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왼쪽 공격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만 오른쪽은 도허티, 에메르송, 쿨루셉스키가 왼쪽에 비해 빠르게 올라가지 못해서 오른쪽 공격에 문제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쿨루셉스키가 이미 높은 지역에서 플레이하는 만큼 쿨루셉스키가 오른쪽 공격을 주도하고 있고 도허티나 에메르송이 공격적으로 빠르게 올라오지 못해도 토트넘의 오른쪽 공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쿨루셉스키가 측면으로 빠르게 올라가주기 때문에 도허티나 에메르송은 오히려 중앙으로 살짝 들어와주면서 역습에 대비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최근 토트넘은 쿨루셉스키의 움직임이 공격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콘테 감독이 쿨루셉스키를 높은 지역에 배치하면서 쿨루셉스키의 장점은 살리고 스피드가 느린 단점은 크게 드러나지 않도록 만들고 있는데요. 최근 쿨루셉스키의 활약은 쿨루셉스키의 개인적인 활약도 있지만 쿨루셉스키를 적재적소에서 활용하는 콘테 감독의 전술적인 능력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